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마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텐데요. 바로 제 채널에서 꾸준히 해왔던 호수픽 할인 컨텐츠로 여러분들이 특히 좋아해주셨던 캐주얼 맛집 아웃스탠딩의 여름 최저가 한 번 더 부셔왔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컨텐츠는 광고비 일절 없이 제가 평소에도 자주 입는 브랜드를 여러분들이 가성비로 경험하실 수 있게 가격 부숴오는 컨텐츠예요. 아웃스탠딩 하면 일단 만듦새가 탄탄해서 여름에도 오래 입을 캐주얼 반팔 챙기기 효율 좋은데, 할인 받는다 해서 뭐 마음에도 없는 옷 소개하는 거 없고 직접 보고 괜찮다 판단한 제품만 담았으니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호수픽 할인에 최종적으로 추가 십 퍼센트 쿠폰까지 적용 가능해서 거의 뭐 시즌오프급 효율 만들어 왔고, 구독자 선물도 열다섯 분이나 땡겨왔거든요. 이번에도 실속 있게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좀 뿌듯하네요. 추천드릴 반팔 오 종에 여름에 붙여 입을 수 있는 반바지들까지 실패 없는 조합으로 딱 세팅해 드릴 테니 필요한 것만 줍줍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아웃스탠딩의 니트 카라 셔츠입니다. 여름에 무지티로는 꾸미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런 적당히 꾸며줄 수 있는 니트 카라티 좀 찾으셨을 거예요. 특히 기본일수록 자연스러운 소매 길이랑 라인이 중요한데 이게 딱 군더더기 없었거든요. 세미 오버핏의 플레인한 조직감으로 부담 없이 손이 갈 겁니다. 제가 사만 원 초반대로 꺾어놔서 입어보시면 가성비 깡패다 확 느끼실 거예요. 레이온 나일론 혼방으로 약간 쫀득하면서 청량한 촉감이라 편안하게 좀 감기는 게 특징이고요. 더위 심히 타는 분들 아니면 니트라고 무겁지 않고 딱 시원한 느낌 듭니다. 포인트 색감도 저렴해 보이지 않게 실물 보고 괜찮아서 골랐고, 이 쫀쫀한 밑단 시보리 엉덩이 위쪽으로 살포시 딱 잡아줘서 너희 안에도 비율 커버됩니다. 여름이니까 좀 경쾌한 컬러감의 chino 팬츠에 캐주얼한 토트백 정도 들어주면 회사 가기에도 충분한 그런 꾸안꾸 캐주얼 룩이 나오고, 또 이런 기본 컬러일수록 특히 fatigue 팬츠처럼 포인트 될 만한 캐주얼 팬츠 위주로 붙여서 꾸안꾸 밸런스 잡아주면 남자답게 멋있습니다. 자개 단추로 지킬 건 지킨 가성비 니트 카라티라 포인트는 제가 실물 괜찮게 본 이 올리브, 기본은 블랙 아이보리 기준으로 없는 컬러 챙겨두세요. 다음은 아웃스탠딩 링거 티셔츠입니다. 링거티는 예전에도 유행했다가 요즘 다시 돌아와서 눈에 좀 익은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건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골라서 캐주얼 룩의 한 끗 완성도만 채우는 포지션으로 시작해보면 좋습니다. 아직 밤 아침으로는 많이 춥기 때문에 가벼운 자켓이나 셔츠를 아우터로 활용해서 이 넥라인의 배색 디테일 포인트만 맞춰줘도 꾸안꾸 정도로는 딱이거든요. 넥 바인딩의 거세 디테일과 트리플 스티치로 튼튼하게 봉제해놔서 변형 없이 견고하게 입을 수 있도록 맞춰놨어요. 소매도 그냥 배색이 아니라 조직감을 달리 짜서 안 뻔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리고 딱 보면 눈에 띄는 가위루빠 봉제로 캐주얼 브랜드에 맞는 기법이 들어갔는데요. 링거티 하면 특히 영하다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이렇게 디테일적으로 클래식한 빈티지한 무드로 맞춰놨기 때문에 남성미가 좀 물씬 나는 그런 링거티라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핏하게 떨어지는 링거티는 체형을 좀 더 타는 반면 어깨는 레귤러하게 잡아놓고 품은 넉넉하게 빼놔서 체형 보완될 수 있게 단정이 떨어져서 좋았어요. 정석적인 친숙한 티셔츠 두께감인데요. 이 삼십이 수 이압으로 짜여져서 밀도감 탄탄하게 신경 쓴 티셔츠이기 때문에 두께에 비해 핏을 좀 예쁘게 잡아주는 겁니다.
아직은 selvage 데님을 좀 입을만한 초여름 날씨니까 이렇게 묵직한 부츠랑 함께 매치해주면 상남자 링거티 코디 끝나죠. 좀 더 더워지면 같이 챙길 수 있는 여름 바지로 이 아웃스탠딩 오피서 chino 쇼츠 같이 골라서 가격 꺾어놨으니까 유행 안 타는 클래식 캐주얼 룩으로 시너지 나는 코디부터 세팅해 보시고요. 배색 없이 이렇게 통일시켜 부담을 덜어낸 것도 있는데 이렇게 배색 들어간 두 컬러가 소매 조직감이 야무지게 돋보여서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은 밀 시리즈 티셔츠입니다. 아웃스탠딩이 이런 그래픽 아이템 잘 치는 건 아실 텐데요. 이건 실제 미공군 그래픽 기반 artwork가 포인트예요. 근데 밀리터리라고 너무 진지하지 않은 키치한 느낌이라 골랐는데 프린팅 표현 자세히 보면 빈티지한 그런 질감이 살아있고 특히 색조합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오트밀 컬러의 그래픽이 올라갔을 때 좀 더 빈티지한 감성이 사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아웃스탠딩 티셔츠 제가 리뷰할 때 호불호를 좀 짚어드리는 게 기장감이 품에 비해 좀 길게 나온다였는데 피드백을 좀 반영해주셨는지 적당한 기장감으로 나와서 불호 포인트 없었어요. 그리고 전 이 그래픽을 고른 이유가 웬만한 밀리터리 감성의 포인트 팬츠는 진짜 쉽게 받아주거든요. 저는 아웃스탠딩의 이 엠 삼십오 쇼츠랑 매치해봤는데 친숙한 포켓 스티치 정도 들어가서 절제된 포인트가 되니까 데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좀 틀어주는 거 추천드리고요. 트렌디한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다면 이 아웃스탠딩 엠오엘 카고 쇼츠 조합이 좀 더 루즈하게 요즘 느낌으로도 연출해줄 수 있으니까 참고해보시고요. 좀 상남자 느낌으로 받쳐주는 fatigue 팬츠에 매치하면 비교적 가벼운 그래픽과 밸런스가 딱입니다. 이것도 기본적으로 넥 바인딩부터 갈라 삼봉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진 티셔츠니까 내구성을 좀 중요시하는 브랜드의 그래픽 티셔츠 찾으셨다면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체인 스티치 오픈 카라 셔츠고요. 이건 캐주얼 룩을 특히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포인트 셔츠예요. 보통 반팔 셔츠 하면 그래픽 같은 artwork 들어가는 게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 이 셔츠는 트렌디해 보이지만 빈티지 볼링 셔츠 기반이라 클래식하게 입기 좋은 선택지 중 하나라 보면 되거든요. 체인 스티치로 촘촘하게 들어간 디테일에 two pocket에 자기 단추 맞춰놓은 퀄리티로 오만 원대면 확실한 메리트가 있는 거라 이 타이밍에 소개 안 드리면 아쉽죠. 두 줄 스티치가 투박한 puckering이 지면서 빈티지한 감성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기 때문에 단정하게 입는 코튼 반팔 셔츠랑 확실히 달라요. 적당히 얇은 두께감으로 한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데 코디는 좀 생소하실 것 같아 좀 두 가지로 나눠 추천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이 워싱 빈티지하게 들어간 아웃스탠딩 데님 쇼츠로 셔츠의 빈티지 감성을 돋보여주면 충분히 착장이 풍성해 보이기 때문에 페스티벌이나 주말에 어디 놀러갈 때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닥터마틴 같은 캐주얼한 로퍼나 더비에 매치해서 해외 스트리트 감성의 캐주얼 룩으로 매치해봐도 딱이죠. 그래서 평소 반팔 셔츠를 슬랙스보다는 데님 팬츠랑 즐겨 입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포인트 맛있게 살릴 수 있는 셔츠로 추천드려볼게요. 자, 마지막은 시어서커 쿠바 하프 셔츠인데요. 방금처럼 그래픽이나 컬러감으로 포인트 주기보다 여름에 맞춰 소재감으로 포인트 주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셔츠예요. 그냥 포켓만 많이 들어간 셔츠 아니야? 라고 생각 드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작업복으로서 주머니가 많이 들어감과 동시에 쿠바 셔츠의 상징적인 주름 디테일이 같이 들어가가지고 포멀한 듯 편안한 캐주얼 감성의 여름 셔츠예요. 원래 쿠바에선 정장처럼 입는 포지션의 셔츠라 깔끔한 여름 바지에 매치해도 자연스럽게 시너지 되는 포지션입니다. 빔스 같은 캐주얼 아이템을 좀 야무지게 curation하는 곳에서 꾸준히 다뤄지고 있는 카테고리의 셔츠지만 국내에서는 이 아웃스탠딩 말고 디자인이 딱 괜찮게 뽑힌 곳이 잘 없더라고요. 유행을 안 타기도 하는 그런 카테고리라 좀 추천드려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포켓의 버튼은 페이크로 되어 있어서 주머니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탄탄한 느낌의 시어서커라 앞서 이 니트 카라티 정도라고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고시감이 있게 떨어지는 핏으로 체형 보완은 잘 되거든요. 브이넥이 시원하게 트여 있어서 목걸이 같은 거 예쁘게 차주면 한끝 완성도 높은 캐주얼 룩 되니까 참고해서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름에도 반바지 부담스러워서 긴 바지 자주 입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아웃스탠딩 린넨 팬츠가 칼주름으로 핏이 상당히 잘 뽑혔거든요. 내부 스트링으로 좀 입기 편하도록 나왔고 밴딩이지만 또 이렇게 보면 지퍼 들어갔거든요. 원단 텍스처가 빈티지한 감성이 있어서 꾸안꾸로 딱 예쁘게 꾸미기 좋더라고요. 백팔십 이상인 분들은 기장 실측 좀 주의해 보시고요. 가벼운 바지들과 소재 연결성이 되게 좋은 셔츠이기 때문에 단백기 포인트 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작년에 반응이 정말 뜨거워서 인트로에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 이벤트로 열다섯 분 선물 드릴 수 있게 준비했어요. 각 아이템별 좌측 하단 코드 넘버 찾아서 총 다섯 자리 더보기랑 구글폼에 입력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여러분들의 참여가 스노우볼을 굴려서 좀 드릴 수 있는 거니까 잠시만 시간 내서 좋아요 버튼만 부탁드립니다. 지금 액세서리를 좀 많이 모으고 있는데 대량 리뷰할 예정이니까 숨은 좀 쉬시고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안녕!